쌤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퍼스 lockdown이 아직 정확, 완벽하게 끝나지가 않아가지고 내일까지는 자택근무를 하고 있어서 지금 급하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더블유에이 백구십 리스트가 오늘 백구십 사구일 주정부 후원 WA 서호주 어, 주정부 리스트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된 내용들 중에서도 사실은 동부에서, 그러니까 더블유에이가 아닌 서호주가 아닌 다른 주에 계신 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오히려 더 좋은 직업군들도 많이 생겼고 조건들 자체가 완전히 많이 바뀌어가지고 어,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급하게 예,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일단 WA, 그러니까 서호주 주정부 같은 경우는 코로나 기간에도 관계없이 invitation을 굉장히 많이 발행을 한 주 중에 하나예요. 사실 다른 주 같은 경우는 hold도 굉장히 많이 했고 지금 퀸슬랜드라든지 엔에스더블유 같은 경우는 피엠솔 리스트에 있는 직업군이 아니면 아예 invitation을 발행을 안 한 지가 거의 일 년이 다 되어가고 있었는데 더블유에이는 그거 코로나가 거의 뭐 없기도 했고 이제 코로나랑 무관하게 사실 백구십 사구일을 매달 정말 많이 인비를 발행을 했던 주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상 바빴었는데 오늘 업데이트된 내용을 이제 보면 리스트가 새로운 리스트가 두 개가 나왔고 그 중에서 가장 큰 스케줄 투라는 리스트 안에 정말 많은 직업군이 포함이 되었고 한국 분들이 특히나 또 많이 하시는 직업군들이 많이 포함이 되었고 그리고 더블유에이에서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더블유에이는 항상 서호주에서 이 년 공부를 한 사람들에 한해서만 주정부가 발행이 됐었는데 그 조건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다른 주에서 하셨다고 하더라도 지금 주정부 후원을 하실 수 있는 정말 좋은 위치, 그러니까 정말 좋은 상황이 되었어요. 그래서 가장 짧게 이제 정말 짧게 말씀을 드리면 그 스케줄 투라는 굉장히 큰 리스트 안에는 일단 셰프, cook, cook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Welder, 우리 용접하시는 분들, mechanic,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들, 어, carpenter and joiner, 우리 목수하시는 분들, 그런 직업군들이 다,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construction 쪽, 지금 우리가 construction 쪽, 집 짓는 쪽, 아파트 짓는 쪽 이런 쪽들이 너무 지금 경기가 상승세이고 더블유에이에서는 그쪽 직업군들에 대한 이제 labor가 워낙 사실은 부족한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쪽 직업군들이 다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공부를 하신 분들, 그리고 더블유에이가 아니더라도 어디에서든지, 그리고 그 기술 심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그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현재 호주에 계시는 분들만, 현재 호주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 호, 서호주 내에서 고용계약서 십이 개월만 있으시면, 그러니까 경력으로는 안 되세요. 내가 경력 십이 개월 한국 호주에서 있는 걸로는 안 되시고 십이 개월 고용계약서 앞으로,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서호주에서 십이 개월 동안 이 사람을 일을 주겠다라는 고용계약서 또는 offer letter라고 해요. 그래서 고용계약서라든지 내가 이 사람한테 오퍼를 한 내용, 이 그러니까 고용인이 이제 오퍼를 이 사람한테 십이 개월 포지션을 tiler면 tiler, welder면 welder 이렇게 오퍼를 한 서류만 있으시면 지금 어, 백구십 사구일이 가능하게끔 바뀌었어요. 그래서 cook, 셰프 그 페이스트리 쿡까지도 사실 포함이고요. 그래서 기술 심사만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일단 지금 동부에 계신다고 하더라도 옮기셔가지고 십이 개월 계약서만 secure를 하시면 백구십, 사구일 둘 다 가능한 상황이 되셔가지고 어, 옮기시는 게 사실은 어, 굉장히 사실 유리한 상황인 것 같아요. 다른 주들이 이제 어떻게 발표를 할지 사실은 모르겠어요. 엔에스더블유도 피엠솔을 아마 포함을 시킬 테고, 근데 피엠솔만 할지 아니면 다른 직업군까지 포함을 시킬지 칠월 초에 발표를 한다고 했고, 어, 퀸슬랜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칠월 둘째 주부터 시작을 하겠다고 했고, 어, 애들레이드도 지금은 멈춰 있지만 칠월 십칠일 정도, 칠월 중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했고, 근데 직업군에 대한 발표들이 아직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발표된 리스트가 굉장히 크고요. 스케줄 투 리스트를 보시면 되세요. 스케줄 투 리스트에 나와 있는 직업군을 내가 가지고 있고 기술심사를 가지고 있고 더블유에이에서 십이 개월 계약서만 있으면 백구십 주정부 후원 영주권이 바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사실 옮기시는 거를 감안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어, 이오아이를 신청하실 당시에는 사실은 더블유에이에 살아야 된다라는 것도 없어요. 엔에스더블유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내가 신청을 할 때 nomi를 받는 그 invitation을 받는 그 상황에 이오아이 넣는 그 상황에 내가 엔에스더블유에 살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 지금 requirement 나온 걸로 보면 호주 내에만 거주를 하고 있으면 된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인비를 받고 대신 이제 인비 받고 이십팔 일 안에 임-, nomi를 이제 넣으셔야 되는데 그 산, 그 nomi를 넣을 때 계약서 증빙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인비를 받고 넘어와서 한 달 안에 뭐 고용계약서 찾는 건 사실은 조금 힘들겠지만 이미 얘기가 나오고 있는 뭐 지인이 계신다거나 아시는 분이 계신다거나 아니면 뭐 지원을 이미 seek 닷 컴을 통해서 뭐 지원을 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얘기가 나와 있는 상태라고 하면 이오아이 넣어놓고 옮기시는 것도 정말 가능할 정도로 이오아이 넣을 당시에 꼭 더블유에 계셔야 되는 건 아니세요. 다만 십이 개월 고용 계약서를 인비가 나오면 이십팔 일 안에 nomi 신청할 때 증빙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것만 해결이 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컨스트럭션 관련된 직업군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 기술심사를 지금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가지고 계시는데 티에스에스를 지금 해야 하시는 분들, 어, 아니면 이미 티에스에스 하고 계시는 분들, 어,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셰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시드니에 계시는 분들은 엔에스더블유 피엠솔 리스트만 보통 가능한데 피엠솔 리스트에 셰프가 들어왔기 때문에 굳이 안 옮기셔도 될 것 같긴 한데 다른 직업군 있잖아요. 우리 welding이라든지 메카닉 되게 많아요. 저희 carpenter 지금 뭐 애들레이드라든지 시드니라든지 퀸슬랜드에서 저희랑 직업 뭐 이렇게 뭐 잡 레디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졸업비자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보시고 계시겠지만 어, 그런 우리 우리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기술심사를 하시고 넘어오시거나 아예 옮기셔서 기술심사를 하시고 서호주에서 백구십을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정말 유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티에스에스를 꼭 해야 되는 상황에 계신 분들, 왜냐면 주정부가 지금 어떻게 보면 멈췄기 때문에 어, 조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옮기셔가지고 물론 십이 개월 고용 계약서가 필요하다라는 거, 그거는 이제 인지를 하시고 그게 아니면 옮기셔도 충분하실 것 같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지금 이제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고객님들은 제가 이제 또 앞으로 며칠 동안 어, 연락을 또 차차, 차차 드려가지고 같이 한번 고민을 같이 논의를 해봤으면 좋겠고 어, 저희가 일단 내일까지는 더블유에 계신 분들 일단 내일까지는 저희가 어, lockdown의 연장으로 사무실에서 지금 이제 대면 상담은 하지는 않고 있고요. 전화 상담하고 있고 이번 주는 사실 미팅 다 차가지고 다음 주 되셔야 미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어, 네, 이제 그건 차차 또 다시 이제 미팅을 잡으면 될 것 같고 동부에 계시는 분들은 저희 지금 회사 카톡으로 문의가 되게 많이 오고 있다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희가 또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가 어, 백구십 WA 리스트 스케줄 이를 보셔야 돼요. 이제 graduate 리스트는 W 공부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근데 스케줄 이 리스트가 훨씬 커서 스케줄 이 리스트를 한번 감안해서 보시고 내가 여기에 적합하겠다, 내가.